많은 세리아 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탈리아 언론이 선정하는 비도네도로 황금 쓰레기통이라는 상이 있었습니다. 발롱도르를 패러디해서 그의 가장 활약이 좋지 못했던 선수를 뽑았던 건데요. 사실 저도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매년 포지션별로 재미삼아 한번 선정해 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2020-21 시즌 세리아 포지션별 황금 쓰레기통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골키퍼부터 뽑아보겠습니다. 2020-21 시즌 골키퍼 황금 쓰레기통은 토리노의 살바토레 시리구입니다. 의아한 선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시리구는 그야말로 토리노의 수호신이었기 때문입니다. 토리노의 빈약한 수비를 다 커버해줬었는데요. 시리구가 못 나가면 토리노가 진다라는 말이 농담이 아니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이번 시즌의 시리구는 지난 시즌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우선 지난 시즌 36경기 3240분을 뛰면서 64실점을 했던 것과 비교했을 때 이번 시즌 더 적은 32경기 2880분을 뛰고 62실점이나 하면서 실점 수치에서부터 크게 좋지 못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확연하게 폼이 떨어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선방 개수도 거의 절반 가까이 줄었고요. 선방률은 14%가 떨어진 53.07%, 리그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세리아에서 연봉은 다섯 번째로 높은 골키퍼가 바로 시리구였는데요. 슈체츠니, 돈나룸마, 한다노비치, 파우로페즈에 이어서 높은 연봉을 받고 있었습니다. 즉 가성비 측면에서도 이번 시즌 시리구는 전혀 좋지 못했습니다. 거기다 백업키퍼였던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생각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더 입지를 잃게 됐던 시리구. 결국 토리노와 상호 해지를 하면서 계약이 종료됐고 아직까지 새 팀을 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오른쪽 수비수입니다. 황금 쓰레기통 오른쪽 수비수는 AC 밀란의 안드레아 콘티를 뽑아봤습니다. 사실 아탈란타에서 뛰던 시절 때만 해도 콘티가 이 정도로 폐급이 되어버릴 줄은 정말 아무도 몰랐는데요. 이적료로 2,400만 유로를 밀란이 들였다는 것은 콘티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런데 밀란에 오자마자 콘티 몸 상태가 문제가 많았습니다. 특히 첫 시즌에는 십자인대 부상만 두 번을 당하게 되면서 완전히 한 시즌을 통으로 날렸습니다. 지난 시즌도 조금은 괜찮은 모습을 보이다가 막판에 무릎 부상으로 또 시즌 마무리를 날리게 됐죠. 그러면서 결국 이번 시즌에는 거의 밀란 구상에 제외가 돼버렸는데요. 우선 칼라브리아가 완전히 포텐이 터지면서 뛸 수가 없었고요. 거기다 달로까지 임대로 영입이 되면서 백업 자리도 차지할 수 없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전반기에 딱 3경기 25분의 플레이 타임만 기록하고 콘티는 1월 이적 시장에 파르마로 임대를 떠나게 되는데요. 잘했을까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파르마에 가서도 그 유리몸 기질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부상 3번을 당하면서 정상적인 몸 상태가 아니었고요. 결국 파르마의 다음 시즌 강등에 큰 일조를 했습니다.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죠. 개인적으로 콘티의 부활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밀란도 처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탈리아의 미래라는 평가를 받은 선수가 한순간에 망가져버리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다음은 센터백 순서입니다. 이번 시즌 황금 쓰레기통 센터백은 AS 로마의 센터백 크리스 스몰링입니다. 지난 시즌에 이미 임대로 스몰링을 데려왔던 로마였는데요. 지난 시즌 스몰링 영입은 최고의 영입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죠. 지난 시즌의 스몰링은 리그 최고의 수비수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태클 능력과 제공권, 그리고 피지컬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센터백이었는데요. 심지어는 킥도 좋아서 롱패스도 참 잘해내곤 했었습니다. 심지어 스몰링을 말디니로 비유하면서 스몰디니라는 별명까지도 얻어내곤 했었으니 얼마나 활약이 대단한지 알 수가 있었죠. 너무 당연하게도 로마는 다시 스몰링을 데려오길 원했고 아주 길고 어려운 협상 끝에 결국 1,500만 유로의 이적료를 들여서 스몰링을 완전 영입했습니다. 물론 로마는 스몰링이 계속해서 지난 시즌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했겠죠. 하지만
마이 아파.
문제는 스몰링이 많이 아팠습니다. 우선 이적 초반부터 근육염좌에 식중독에 무릎관절 부상까지 골고루 아프면서 경기를 빠지는 횟수가 많았는데요. 그 다음부터 부상이 와르르 찾아왔습니다. 대퇴골 근육 손상부터 무릎 부상, 그리고 근육 부상까지 골고루 부상을 당하면서 막판까지 힘든 순위 싸움을 했던 로마에게 전혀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번 시즌은 리그 절반도 소화를 못해주면서 완전히 망해버렸고요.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도 단 한 골도 터뜨리지 못했습니다. 거기다 스몰링에게는 큰 악재가 생겼는데요. 맨유에서 친히 스몰링을 배제했던 무리뉴를 다시 로마에서 만나게 된 겁니다. 현재 무리뉴는 스몰링을 내보내고 다른 수비수를 데려오길 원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쩌면 로마의 스몰링 완전 이적은 큰 실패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은 왼쪽 수비수 차례입니다. 황금 쓰레기통의 왼쪽 수비수로 제가 뽑은 선수는 라치오의 모하메드 파레스입니다. 아마 파레스에 대해서는 기대를 했던 라치오 팬들이 많았을 겁니다. 스팔에서 이적하자마자 라치오의 중심이 되어버린 라짜리. 그리고 그 라짜리와 함께 좌우 윙백 콤비로 스팔의 반등을 이끌었던 선수가 바로 파레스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대가 더 될 수밖에 없었을 텐데 스팔 시절 파레스는 공수 모두 꽤 괜찮은 선수였습니다. 수비력도 나쁘지 않고 드리블도 훌륭했으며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킥력이 아주 우수했다는 점이었는데요. 다만 걸리는 점이 하나 있었다면 그전 베로나 시절부터 리그 30경기 이상을 소화해주고 있다가 지난 시즌에 십자인대 부상과 허벅지 부상을 연달아 당하면서 단 8경기밖에 소화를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치오 입장에서는 적은 돈이 아닌 900만 유로를 들여서 영입을 하게 됐는데요. 네, 하지만 망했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다.
특히 9라운드 우디네세전이 활용점정이었는데요. 어이없는 패스미스로 공격 상황에서 볼을 뺏기게 되는데 이게 그대로 실점으로 이어집니다. 저 경기 이후로 빠르게 팀에서 입지를 잃었는데요. 최초 장기 부상을 당한 룰리치의 대체자 역할을 기대했던 라치오에게는 꽤 실망스러운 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겨울에는 근육 부상을 당하면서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선수가 되기도 했었죠. 결국 라치오는 마루시치를 고육지책으로 왼쪽에 세우게 되면서 시즌 구상이 완전히 꼬이게 됐습니다. 완전히 애물단지가 되어버린 파레스인데 사리 감독은 어떻게 쓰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포지션 중앙 미드필더 자리입니다. 이번 시즌 황금 쓰레기통 중앙 미드필더는 피오렌티나의 소피앙 암라바트로 정했습니다.
지난 시즌 겨울부터 지갑을 화끈하게 열기 시작한 피오렌티나는 꽤 큰 금액인 2천만 유로를 들여서 암라바트를 데려왔는데요. 베로나 시절 암라바트는 충분히 그런 이적료를 낼 수 있는 선수였습니다. 특히 볼키핑과 탈압박이 좋고 수비력도 아주 뛰어났던 미드필더였는데요. 하지만 피오렌티나에 와서 자신의 좋았던 모습을 빠르게 잃어버린 데에는 아마도 슈퍼명장 이아키니의 지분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암라바트의 위치를 제대로 못 잡아주는 느낌이 많이 나는데, 예를 들어 이 장면에서도 밀렌코비치와 암라바트가 완전히 겹치게 되죠. 그러면서 실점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여기서도 암라바트 포함 무려 3명의 선수가 겹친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실점으로 가볍게 이어지죠. 또 암라바트의 문제는 공을 너무 오래 끈다는 데 있는데요. 이번 시즌 내내 이런 모습이 자주 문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상대에게 쉽게 볼 소유권을 넘겨주는데요. 이런 특성을 감독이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죠. 압박을 덜 받게 하든지 아니면 다른 선수들이 볼 받기 편하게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원래 그런 선수였는데 피오렌티나에 와서만 문제가 된다? 이건 100% 감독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비싼 이적료 값을 이번 시즌 전혀 못해냈던 암라바트의 다음 시즌 미래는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순서 오른쪽 윙어 자리입니다. 황금 쓰레기통 오른쪽 윙어는 유벤투스의 데얀 쿨루셉스키입니다. 2000년생의 나이로 지난 시즌 파르마에서 그야말로 몬스터 시즌을 보냈던 쿨루셉스키였는데요. 그 전 시즌 아탈란타에서 뛸 때만 해도 대부분 프리마베라 레벨에서만 뛰었고 전혀 1군급 전력이 되지 못했었는데, 하지만 파르마로 임대를 가자마자 미친듯이 잠재력을 폭발시키면서 리그에서만 10골에 어시스트도 9개를 기록했습니다. 쿨루셉스키의 가장 큰 장점은 아주 좋은 킥을 갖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이 강한 킥을 무기로 많은 공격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나이답지 않게 피지컬이 완성되어 있다는 점도 큰 강점이었죠. 그리고 유벤투스가 곧바로 지난 겨울에 영입을 성공했습니다. 기본 이적료 3,500만 유로에 보너스 900만 유로라는 꽤 큰 금액을 지출했는데요. 코로나 시국에 얼마나 큰 기대를 갖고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사실 이 정도 되는 유망주를 그냥 쿨하게 팔아버리는 아탈란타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요.
일단 물건은 A급이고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처리해줘야 돼.
하지만 예상외로 유벤투스에서 쿨루셉스키는 활약이 굉장히 저조했습니다. 전혀 돈값을 하지 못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우선 공격 포인트부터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35경기나 출전을 했지만 골과 어시스트는 절반 이하로 내려가 버렸고요. 기본적으로 선수 폼이 내려갔습니다. 슈팅 정확도나 유효 슈팅 개수도 완전히 깎여버렸고 찬스 메이킹도 눈에 띄게 감소했죠. 그리고 저는 이런 원인 중에 하나를 바로 이 부분에서 찾고 싶은데 오른발 득점이 아예 전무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사실 쿨루셉스키는 왼발이 주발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에는 오른발 사용 빈도도 꽤 높았고 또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은 너무 왼발을 고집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수비수가 대응하기도 쉬웠죠. 그리고 어이없는 턴오버도 굉장히 늘었습니다. 사실 쿨루셉스키의 폼 저하는 피를로 감독과도 무관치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자, 보세요. 어떤 경기에서는 쿨루셉스키가 3백 전술의 오른쪽 공격수로 뛰기도 하다가 또 어떤 경기에서는 3백 전술의 공미 자리에서 뛰고 어떨 때는 또 포백에서 투톱 위치에서 뛰다가 또 어떨 때는 포백에서 오른쪽 미드필더로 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적응이 되겠냐고요.
물론 뭐 오른쪽 윙백으로 뛰다가 왼쪽 윙백으로 뛰다가 오른쪽 윙어로 뛰다가 왼쪽 윙어로 뛰다가 엄청나게 자리를 바꿔댄 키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긴 했지만요.
야, 너만 좆뱅이 치냐?
어쨌든 어린 선수에게 일정한 롤 부여를 전혀 해주지 못했던 피를로는 충분히 비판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 시즌에는 알레그리 밑에서 뛰게 될 쿨루셉스키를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공격형 미드필더 순서입니다. 황금 쓰레기통 공격형 미드필더는 아탈란타에서 뛰었던 파푸 고메즈 되겠습니다. 세리아 최고의 공격팀 아탈란타, 그 중에서도 파푸 고메즈는 아탈란타 공격을 이끌다시피 하던 에이스 중의 에이스였는데요. 최근 4시즌 175경기를 뛰면서 43골에 57개의 어시스트, 그야말로 가난한 자들의 메시, 딱 어울리는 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도 개막 첫 3경기에서 4골에 어시스트 2개를 기록하면서 고메즈다운 활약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리그 13라운드부터 아무 이유 없이 명단에서 제외가 됩니다. 왜 이랬고 하니. 그리고 알려져 있는 내용은 가스페리니 감독과 불화를 겪었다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탈란타는 역시나 쿨하게 600만 유로의 이적료로 세비야에 팔아버렸는데요. 다시 말하지만 아탈란타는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팀과 불화를 일으키는 선수를 가장 싫어하기 때문에 파푸 고메즈를 황금 쓰레기통에 넣었습니다. 떠나기 전까지 경기력도 정말 안 좋았고요. 다음 왼쪽 윙어 자리를 뽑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황금 쓰레기통 왼쪽 윙어는 파르마의 제르비뉴입니다. 18-19 시즌 중국에서 이적료 없이 공짜로 넘어와서 파르마에 정말 많은 것을 해줬던 제르비뉴였는데요. 첫 시즌부터 리그에서 11골을 집어넣으면서 다시 한번 유럽의 재빠기 열풍을 일으키더니 다음 시즌도 공격 포인트 10개 이상을 찍어내면서 아주 준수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번 시즌도 5골을 넣으면서 그다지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야, 근데 왜 나는 뭔가 와닿질 않냐?
저 5골이 와닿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5골 중에 4골을 2경기에서 몰아넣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시즌 내내 활약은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 역시 앞에서 말했던 콘티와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 파르마 강등에 일조를 했던 선수이고, gervinho 본인은 이탈리아 언론들이 계산하는 평점 부분에서도 리그 전체 윙어 중 꼴등을 차지할 정도로 객관적으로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에는 갑자기 카타르 알사드로 이적하고 싶다고 땡깡을 부리면서 무단으로 팀 훈련을 불참했던 적도 있었는데요. 이런 멘탈로 이번 시즌 팀 분위기를 얼마나 망쳤을지 저는 짐작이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결국 팀 강등시키고 본인은 자유계약으로 트라브존스포르에 이적했는데요. 뭐 어쨌든 잘 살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격수 자리만 남았는데요. 저는 이 채널에서 뭔가 중복되는 이야기를 하는 걸 웬만해서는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선수가 있다면 최대한 제거를 하는 편인데요. 지난번 최악의 영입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도무지 얘는 뺄 수가 없습니다. 라치오의 베다트 무리키입니다. 왜냐하면 선을 넘어도 너무 세게 넘었잖아요. 다시 한번 복귀해봅니다. 라치오가 무리키 영입에 쓴 이적료? 무려 2천만 유로입니다. 라치오에게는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인데요. 그리고 2천만 유로의 공격수가 이번 시즌 기록한 골? 단 한 골. 이건 진짜 선 넘은 거 맞잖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물론 터키리그였긴 하지만 지난 시즌 총 17골을 넣었던 걸 생각해보면 정말 드라마틱한 폭망이었습니다.
더 열받는 건 국대에서는 또 괜찮다는 겁니다. 지난번엔 A매치 가서 한 경기 4골을 넣고 온 적도 있었죠. 아무튼 라치오는 무리키와 파레스에게 거의 3천만 유로의 이적료를 쓰고 모조리 허공으로 날려버렸습니다. 이번 시즌 최악의 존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망, 존망, 존망! 존나 망했다는 뜻입니다.
일단 무리키 같은 경우는 사리 감독이 한번 살려쓰겠다는 입장을 밝히고는 있는데 글쎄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포지션별 황금 쓰레기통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